야, 하늘이 이렇게 맑아. 사람 마음도 이렇게 맑아야 되는데 언제 비가 왔듯이 하늘, 하늘이 맑고 너무너무 맑아 하늘이. 이 자리가 어떤 자리냐면은 어느 날 음, 한 삼 년 전에 여기를 딱 올라왔는데 여기 가만히 앉아 있으니까 이제 한창 기도를 하는데 이런 기도가 나와. 누가 이 자리에서 기도를 했나 봐요. 하나님, 천명만 보내주세요. 어, 그 기도가 나와? 뭐지? 근데 어느 날 또 기도하는데 까치가 한 오십 마리가 하늘에서 공중에서 이 공중에서 내가 기도한, 기도 끝날 때까지 찬양을 부르고 있어, 까치가. 그래서 하나님께서 천명 보내주면 복음이나 좀 한번 전할까 했는데 그 이천이십이 년도에 한 천명이 복음을 전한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성령님. 성령님 방문해 주세요. 성령님 환영합니다. 어? 그림이 어떻게 나오냐? 거꾸로 나오네? 어, 거꾸로 나오네? 이렇게 정상으로 나오네? 나무가? 맞, 맞나? 맞아. 정상으로 나오죠. 오, 성령이시여. 이런 시간에 성령의 능력에 능력을 부어주세요. 오, 하나님, 성령의 능력을 좀 부어주세요. 성령의 능력을 좀 부어주세요. 성령의 능력이 있어야만 사람을 변화시킬 수가 있어요. 오, 성령의 능력을 부어주세요. 오, 성령의 능력을 좀 부어주세요. 하나님, 성령의 능력을 좀 부어주세요. 성령의 능력을 좀 부어주세요. 사람들을 변화시킬 수 있는 성령의 능력을 좀 부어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어떤 목사님은 다리가 차갑고 발바닥이 차갑다는데 발바닥에 따뜻, 따뜻하게끔 해주세요. 그리고 그 목사님에게 입맛이 돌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좀 도와주세요. 그리고 눈도 좀 잘 보이게끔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 목사님 가정을 하나님께서 좀 살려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또 어떤 목사님은 빚이 너무나 많이 있다고 합니다. 그 빚, 빚 문제가 해결되게끔 하나님 역사하여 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또 어떤 교회는 교회가 좀 부흥이 돼야 될 것 같아요. 성전은 큰데 성도들이 여섯 명뿐이 없어요. 한 삼백 명만 보내주세요. 하나님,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하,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길이 열리게끔 도와주시고 사역의 길을 열어주세요. 하나님, 그리고 신앙 상담, 기독교 상담, 영적 상담 하는 사람마다 하나님께서 좀 다 치료하여 주세요. 하나님, 또 기름 부심 받을 사람도 있는 것 같아요. 기름 부심 받을 사람들 기름 부심 임하게끔 도와주시고, 성령 뜨거운 불안수 받을 사람들 성령 불안수가 임하게끔 하나님 불을 부어주세요. 하나님, 또 영적 병든 자들도 있는 것 같아요. 영적 병든 자들도 치료하여 주시고, 또 육신의 병도 좀 치료하여 주세요. 오 하나님 아버지, 육신의 병들을 약 먹을 때 깨끗이 다 치료되게끔 하나님께서 좀 역사해 주세요. 오 하나님 아버지, 또 목사님들 좀 모아주세요. 서로 협력해서 중보기도 하게끔요. 하나님, 우리들 마음속에 거룩한 욕심을 부어주세요. 세상적인 욕심을 좀 붓지 마시고요. 하나님, 또 사람들, 사람들이 또 이상한 욕들을 하고 있는데 그 욕하는 마귀가 사람들 육신의 몸에서 다 사라지게끔 하나님 도와주세요. 오, 주의 성령이시여 임하소서, 임하소서. 그저 그저 감사합니다. 성령님 그저 그저 감사합니다. 성령님 그저 그저 감사합니다. 성령님 그저 그저 감사합니다. 성령님 그저 그저 감사합니다. 하나님, 원망 불평하는 영들 다 쫓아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또 잘났다고 교만 떠는 사람 겸손하신 마음을 허락해 주세요. 그저 그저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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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저 그저 감사합니다.
그저 그저 감사합니다. 그저 그저 감사합니다. 그저 그저 감사합니다. 그저 그저 감사합니다. 그저 그저 감사합니다. 그저 그저 감사합니다. 그저 그저 감사합니다. 그저 그저 감사합니다. 그저 그저 감사합니다. 그저 그저 감사합니다. 그저 그저 감사합니다. 그저 그저 감사합니다. 그저 그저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 그 사람, 그분들, 그 목사님들 다음 주 금요일 날 오게끔 겸손하면서 마음을 좀 부어주시고, 금요일 꼭 올 수 있도록 성령께서 좀 역사해 주시고, 또 목요일 날도 목사님들도 많이 오게끔 하나님 역사해 주세요. 그저 그저 감사합니다. 그저 그저 감사합니다. 그저 그저 감사합니다. 목사님들의 그 문제 문제를 다 해결시켜 주세요. 그저 그저 감사합니다. 그리고 성도들의 문제도 하나님께서 다 해결해 주세요. 그저 그저 감사합니다. 그저 그저 감사합니다. 머릿속에 숨어있는 원망, 불평, 미움, 시기, 질투, 영 다 쫓아내 주시고 다 사라지게끔 보사 성령이셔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보사 성령이셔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성령이셔 역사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명하노니 사람들을 괴롭히는 환청 귀신들은 이 시간에 다 떠나갈지어다. 다 무저갱으로 싹 들어갈지어다. 그저 그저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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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 목사나 외국 목사 다 똑같아. 자신이 준비가 잘 되면은 성령의 능력이 다 임해. 자신 속에, 자신의 그 육신 몸속에 붙어있는 원망 불평형 쫓아버리고, 미움형 쫓아버리고, 낙심형 쫓아버리고, 절망형 쫓아버리고, 자살귀신의 영 쫓아버리고, 죽음의 영 쫓아버리고, 욕하는 영 쫓아버리고, 욕심형 쫓아버리고, 우울의 영 쫓아버리고, 불면증의 영 쫓아버리고, 질병의 영 쫓아버리면은 기름 부음이 좀 강력하게 임합니다. 그런 게 육신의 몸속에 붙어있으면 기름 부음도 안 들어가고 성령의 능력도 못 받아요. 은사의 능력도 못 받고, 자신은 자신 청소를 잘해야만이 하나님의 능력이 들어가는 거요. 맨날 외국 목사 쫓아다닌다고 능력이 임하는 것도 아니고, 능력자 쫓아다니는 능력도 임하는 게 아니고, 자기 속에 있는 그 영들 다 밖으로 내보내야만이 하나님의 능력이 들어가지. 거룩한 능력이.
아이고, 가르쳐줘도 몰라 뭔 말인지. 이레카 말과 카카니 홀라이키스카 말과 카카 디 홀라이키스카니 아이칸네 카르바레키스카 말과 카카 디 홀라이키스카니. 근데 예수 믿는 사람들은 벽이 없어야 돼요. 복음은 어디나 다 증거가 돼야 돼요. 구분을 하면 안 돼. 복음은, 영혼구원 복음은 어느 누구나 복음이 다 들을 수 있어야 돼요. 구분해가지고 안 돼요, 안 되면 안 돼. 야, 목이야 좀 저리 가. 내한테 붙어. 저리 좀 가 임마. 저리. 위리카 레키스카 말과 카카 디 홀레키스카네. 위리카 레키스카 말과 카카 디 홀레키스카 말과 카카니. 오 하나님 아버지 역사옵소서. 보사 성령이셔 역사옵소서. 주여 성령이셔 역사옵소서. 성령이셔 역사옵소서. 성령이셔 역사옵소서. 성령이셔 역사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명하노니 무기력한 영아, 왜 사람 등짝에 붙어가지고 무기력하게 하냐. 너 거기서 빨리 떠나가. 하나님의 종이야. 빨리 떠나가. 하나님의 자녀인데 거기 붙어가지고 있지 말고 저 앞에는 무, 무적에 들어가. 그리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한다. 등짝에 붙은 게으른 영 빨리 떠나가. 저 앞에는 무적에 다 들어가. 위리카 레키스카 말과 카카 디 홀 레키스카 말과 카카 디 홀 레키스카니. 위리카 레키스카 말과 카카 디 홀 레키스카 말과 카카 디 홀 레키스카니. 위리카 레키스카 말과 카카니 홀 레키스카 말과 카카 디 홀 레키스카니. 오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을 부어주세요. 아주 사람들을 변화시킬 수 있는 성령의 능력에 능력을 부으소서. 성령의 능력을 부으소서. 성령님 치료의 능력을 강력하게 부으소서. 성령이 안수하는 사람마다 불덩어리가 임하게끔 도와주시고, 치료의 불덩어리가 임하게끔 도와주시고, 축복의 불이 임하게끔 부으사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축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오 성령이시여 역사옵소서. 오 성령님 역사하여 주세요. 성령님, 교회 좀 좀 부흥시켜 주세요. 성령님 교회 좀 부흥시켜 주세요. 성령이 성령이셔 역사하소서. 어 성령이셔 사람 좀 모아주세요. 복음 좀 전하게, 예수 좀 전하게끔 성령님 역사하세요. 오 성령이셔 역사하소서. 성령이셔, 성령 한 천 명만 모아주세요. 그러면 예수님에 대해서 좀 가르치게요. 그래서 예수님에 대해서 좀 가르치게 성령 천 명만 모아주세요. 오 성령이셔 역사하소서. 오 하나님 아버지 역사하소서. 주여 성령이셔 역사하소서. 성령님 역사하소서. 위리카마르과카 디홀라이키스 카마르과카카 디홀라이키스 카마르과카카 디홀라이키스 카니 위리칼레키스 카마르과카카 디홀라이키스 카니. 하나님의 성령의 사람들 좀 모아주세요. 성령님, 성령의 능력으로 치료받을 사람 좀 보내주세요. 성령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사람 좀 보내주세요. 오 성령이셔 역사 없소서. 성령이셔 역사 없소서. 오 성령이셔 역사. 어 다람쥐 파이야. 다람쥐야 이리와. 거기 올라가지 말고 나 여기 있으니까. 다람쥐 이쪽으로 와. 어, 다람쥐가 색깔이 있다. 다람쥐야 이리 와라. 파이야 이리 와. 파이야. 근데 오늘 빵을 안 가지고 갔다. 라이크 니호 라이키스 카마르과카 귀디코 레키스 카마르과카 카 니호 라이키스 카네 위르카 레키스 카마르과카 카 디호 레키스 카마르과카 카 디호 레키스 카네. 오 주의 성령이여 역사옵소서. 오 주님 성령님 역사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위리칼레키스 카마르과키카니 홀레키스 카카 디홀레키스 카카니 위리칼레키스 카마르과카키카니 홀레키스 카카마르과카카 디홀레키스 카니 위리칼레키스 카카마르과카키카 디홀레키스 카카카카 디홀레 위리칼레키스 카마르과카카카 디홀레키스 카마르과카카 디 위리칼레키스 카마르과카카카 디홀레키스 카니 아키네칼레키스 카마르과카카 키디콜레키스 카마르과카카 디홀레키스 카니 위리칼레키스 카마르과카카 디콜레키스 카니 위리칼레키스 카마르과카키카 디콜레키스 카니 홀레.
하나님 아버지 온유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겸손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온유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세요. 겸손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세요. 하나님 겸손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세요. 온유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세요. 예수 이름 명하니 사람 육신의 몸속 틈타들어 욕심을 일으키는 이 악한 영아 다 떠나갈지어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명하니 사람 육신의 몸속 틈타들어 교만하게 하는 이 영들아, 교만의 영아 떠나가. 거만한 영들도 다 떠나갈지어다. 과격한 말을 하는 영들도 다 떠나갈지어다. 위리칼레키스카 말과 카카 디홀레키스카 말과 카카니 홀레키스카니. 아버지 하나님 겸손한 순마음을 허락하시고 섬기는 자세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고 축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위리칼레키스카 말과 카카니 홀레키스카 말과 카카디 홀레키스카 카카 말과 카카니. 하나님 아버지 양보의 마음을 부어주세요. 와켈리칼 홀레키스카 말과 카카디 홀레키스카니. 아유 주여 성령이셔 역사하소서. 성령께서 해결하여 주세요. 오키니 홀레키스카 말과 카케디 홀레키스카 말과 카카디 위리카 말과 카카디 홀레키스카 말과 카카디 홀레키스카니 위리카 말과 카카디 홀레키스카 말과 카카디 홀레키스카니 위리칼레키스카 말과 카카디 홀레키스카 말과 카카디 홀레키스카니 위리칼레키스카 말과 카카디 홀레키스카 말과 카카디 홀레키스카니 홀레 위리칼레키스카 말과 카카디 홀레키스카 카디 홀레키스카니 홀레키스카니. 아, 주여 감사합니다. 그저 그저 감사합니다. 그저 그저 감사합니다. 그저 그저 감사합니다. 그저 그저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입술에 파수꾼 좀 세워주세요. 말 실수하지 않게끔 입술에 파수꾼을 좀 세워주세요. 하나님 입술에 파수꾼을 좀 세워주세요. 오 주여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주세요. 주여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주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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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주세요. 아 주여 천사 좀 보내주세요. 호위 천사 좀 보내주세요. 주여 호위 천사 좀 보내주세요. 주여 호위 천사 좀 보내주세요. 호, 주여 나파 천사 좀, 나파 천사 보내주세요. 저 나파 천사 보내주시고 나여 주여 주여 나파 천사 보내주시고 여호와이레 천사 보내주세요. 여호와이레 천사 보내주세요. 여호와이레 천사 보내주세요.
위리카 말과 키카니 콜라이키스카 말과 카카 디 홀라이키스카 말과 카카 디 홀라이키스카 말과 카니 위리카 라이키스카 말과 카카 디 홀라이키스카 말과 카카 디 홀레 위리카 라이키스카 말과 카카 케디 콜라이키스카 말과 카카니 위리카 말과 카케디 콜라이키스카 말과 카카 디 홀라이키스카 말과 위리카 디 홀라이키스카 말과 카카 디 홀라이키스카니 홀라이키스카니. 아, 모기가 많다. 여기는 산이라서 그런가? 야, 모기야, 나 좀 물지 말고 저기 가, 저리 가. 위리카 레기스카 말과 카카디. 하게 산에 올라오면 모기향을 가지고 와야 되나 봐. 파스도 가지고 오고. 위리카 레기스카 말과 카카디 홀레기스카니. 근데 아유, 여기 여기도 능력 있고 저기도 능력 있고. 아, 내가 능력자인데 내한테 좀 오지. 내한테 오면은 안수해 줄 건데. 내한테 오면 안수해 줄게. 내한테 와요. 근데 예배 시간에 와야 돼. 목요일날 오면 안수해 줄게 와요. 금요일날 오면 안수해 줄게요. 아, 나도 뭐 불의 능력이 있어? 근데 내게 아니고 하나님의 것인데, 하나님 나를 통해서 불의 능력을 붓는 건데 진짜요. 아유, 아유, 그 양반도 일어났으면 좋겠다. 하나님 그 사람 일어나게끔 해주세요. 밥도 좀 잘 먹게끔 해주세요. 살도 좀 찌게끔 해주세요. 아직도 칠십인데 아직도 이십 년 더 살 건데 이제 예수 이름 명하니 정상이 될지어다. 예수 이름 명하니 정상이 될지어다. 정상적으로 건강할지어다. 이제 술 담배 다 끊고 이제 하나님께 치료해주면 하나님에서 열심히 이십 년 동안 봉사하여. 예수 이름에 술 담배 다 끊고 이제 예수님을 잘 믿을지어다. 위리카 레기스카 말과 카카 디호 레기스카 말과 카카 디. 아, 집에 가서 이제 파스 좀 발라. 얼굴에 이제 얼굴을 자꾸 물었어, 이놈, 이 모기들이. 아휴, 가자. 이제 슬슬 가보자. 그래도 산에 와서 땅 바퀴 좀 한번 하고. 위리카 레기스카 말과 카키 디코 레기스카 말과 카카니.
그저 그저 감사합니다. 성령님, 그저 그저 감사합니다. 그저 그저 감사합니다. 성령님, 그저 그저 감사합니다. 성령님 이제 집에까지 안전하게 갈 수 있도록 성령께서 도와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저 그저 감사합니다. 그저 그저 감사합니다. 그저 그저 감사합니다. 예수를 명하니 남편들은 다 건강할지어다. 아, 이게 이 기도 해야 돼. 자기 남편을 위해서 기도해야 돼. 자기 남편이 건강해야 여자들은 행복하게 사는 거요. 예수 이름에 남편들은 건강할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자녀들은 잘 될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아내들도 건강할지어다. 건, 건강이 최고요. 아휴.